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그려봤을 저가 커피 프랜차이즈 창업에 대한 겁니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1인당 연간 커피 소비량이 367잔이래요. 전 세계 평균의 2배가 넘는 수치죠. 그야말로 커피의 진심인 나라잖아요. 그래서인지 나도 언젠가 내 카페 하나 차려야지 하는 꿈 다들 마음에 품고 계시죠. 특히 월 매출 3,500만 원, 이 숫자 정말 달콤하게 들리지 않나요? 그런데 과연 이 화려한 숫자 뒤에는 어떤 현실이 숨어 있을까요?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이 상황을 소설 위대한 개츠비에 비유하더라고요. 와, 정말 기가 막힌 비유 아닌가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매출, 그 북적이는 파티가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오늘 저희는요, 그 화려한 파티의 막이 내리고 난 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바로 그 진짜 현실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 바로 이겁니다. 월 매출 3,500만 원. 와, 정말 엄청난 금액이죠. 하지만 이 돈 전부 사장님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 절대 아니거든요. 과연 이것저것 다 떼고 사장님 손에 마지막으로 남는 순수익은 얼마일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샅샅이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돈 계산기 두드리기 전엔요, 먼저 땀과 시간의 계산기부터 두드려 봐야 합니다. 3,500만 원이라는 이 숫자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이 숫자 773, 이게 대체 뭘 의미할까요? 바로 월 매출 3,500만 원을 찍기 위해서 하루에 팔아야 하는 커피의 잔수입니다. 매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773잔이요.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이걸 시간 단위로 쪼개보면요, 압박감이 확 느껴집니다. 보통 12시간 영업한다고 치면 1시간에 평균 64잔을 팔아야 해요. 이건 뭐 거의 1분에 한 잔씩은 계속 주문받고 만들고 내보내야 한다는 얘기거든요. 잠시 숨 돌릴 틈? 아마 없을 겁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숙련된 바리스타가 커피 한 잔 만드는데 뭐 한 2분 걸린다고 쳐도요, 773잔을 만들려면 단순 계산으로 25시간이 넘게 걸려요. 하루는 24시간인데 말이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혼자서는 물리적으로 절대 불가능하고 최소 3명의 직원이 정말 톱니바퀴처럼 쉴 틈 없이 착착 움직여야 겨우 감당할 수 있는 양이라는 겁니다. 결국 여기서부터 인건비라는 아주 묵직한 청구서가 날아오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돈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죠. 3,500만 원이라는 이 커다란 파이에서 과연 어떤 조각들이 얼마나 또 어떻게 떼어지는지 그 냉정한 재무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은 이 숫자입니다. 월총 매출 3,500만 원. 참고로 이 정도 매출은요, 저가 커피 프랜차이즈 중에서도 상위 10%에 해당하는 정말 대단한 성과예요. 보기만 해도 마음이 든든한 이 금액이 어떻게 순식간에 녹아내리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뭉통 빠져나가는 돈이 있습니다. 바로 원재료비.
커피 원두, 우유, 컵, 빨대 뭐 이런 것들이죠. 저가 커피는 특히 싸게 많이 파는 박리다매 전략을 쓰기 때문에 매출에서 원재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평균 38%나 됩니다. 거의 40% 가까이가 재료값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원재료비 1,330만 원을 빼고 나니까 남은 금액입니다. 3,500만 원이 순식간에 2천만 원 초반대로 훅 내려왔죠. 근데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부터 진짜 무서운 고정비용들이 빠져나가기 시작하거든요. 다음은요, 정말 피할 수 없는 고정 지출의 양대 산맥이죠. 바로 임대료와 인건비입니다. 이 정도 매출을 내려면 당연히 사람들 많이 다니는 목 좋은 곳에 자리를 잡아야겠죠. 서울 주요 상권 기준으로 월세 약 500만 원, 그리고 앞에서 계산했던 직원 3명 인건비로 약 710만 원이 또 쑥 빠져나갑니다. 자, 임대료랑 인건비까지 제하고 나니까 이제 남은 돈이 채 1,000만 원이 안 되는 960만 원입니다. 처음 매출의 3분의 1도 안 남았어요. 이익 마진이 얼마나 빠르게 깎여나가는지 정말 한눈에 보이시죠? 아, 아직 끝이 아닙니다. 가게를 운영하려면 내야 할 돈이 또 있죠. 전기세, 수도세, 보험료 같은 관리비도 내야 하고요. 프랜차이즈 본사에 로열티도 줘야 합니다. 여기에 카드 수수료, 그리고 요즘 절대 무시 못하는 배달앱 수수료까지. 이렇게 자잘하지만 합쳐놓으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비용들이 계속해서 더해집니다. 이런저런 운영 비용을 모두 제하고 나면 이제 세금을 내기 전 사장님 손에 남는 돈은 약 720만 원 정도가 됩니다. 마치 긴 터널을 거의 다 빠져나온 것 같지만 아직 마지막 관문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 이 표가 지금까지의 과정을 한눈에 딱 정리해주네요. 자, 보시죠. 모든 비용을 계산하고 마지막으로 국가에 내야 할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까지 약 170만 원을 제하고 나면 최종적으로 사장님께 돌아가는 순이익은 약 550만 원이 됩니다. 바로 이 금액이 사장님이 매일 12시간 넘게 가게에 모든 걸 쏟아 부었을 때 받을 수 있는 진짜 월급인 셈이죠. 월 550만 원, 이 숫자만 보면 어? 그래도 꽤 성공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충분히요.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무거운 질문을 아직 던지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가게를 열기 위해 처음에 투자한 돈, 그건 언제쯤 회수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이죠. 저가 커피 매장 하나를 열려면요. 인테리어하고 장비 들여놓고 가맹비 내고 상가 보증금까지 합치면 보통 2억 원 안팎의 초기 자금이 필요합니다. 2억 원이라는 거대한 초기 투자금과 월 550만 원이라는 순수익, 마치 거대한 바위와 작은 조약돌처럼 그 무게의 차이가 확 느껴지지 않으세요?
월 550만 원씩 정말 한 푼도 쓰지 않고 꼬박꼬박 모아서 2억 원을 갚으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단순 계산으로도 36개월, 꼬박 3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즉, 창업하고 3년 동안은 사실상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빚을 갚고 있는 기간이라는 겁니다. 이 3년이라는 인고의 시간을 버텨내야 비로소 내 통장에 진짜 플러스가 찍히기 시작하는 거죠.
자, 지금까지 좀 차가운 현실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창업이 실패로 끝난다, 창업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를 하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 혹독한 현실 속에서 살아남고 성공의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예비 창업자가 반드시 점검해야 할 사항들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이 네 가지를 반드시 따져보라고 조언합니다. 첫째, 감이 아니라 숫자로 내 가게의 손익분기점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둘째, 인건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나만의 전략이 필요하고요. 셋째, 주변 상권의 현재와 미래 경쟁 상황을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세금을 줄여서 실질 순이익을 높일 것인지 미리 계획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저희 분석을 정리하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월 매출 3,500만 원이라는 화려한 간판 뒤에는요, 매일 773잔의 커피와의 사투, 그리고 3년이라는 기나긴 투자금 회수 기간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이 카페 창업이라는 꿈은 그 힘든 과정을 견뎌낼 만큼의 가치가 있을까요? 그 선택은 결국 여러분의 몫입니다.